안녕하십니까, 용광입니다. 자, 2025년 을사년 띠별 나이별 운세 저희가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 말띠 차례죠. 자, 말띠분들 참 힘들었어요. 한동안 말띠분들, 자, 36세 경오생, 48세 무오생, 60세 병오생, 72세 되시는 갑오생, 을사년을 기준으로 해서 나이를 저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을사년에 36세 되시는 경오생 말띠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띠분들이 을사년에는 또 대운이 오셨는데, 자, 말띠분들 한 4, 5년 전에 이 대운이 한번 크게 들어왔던 적이 있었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이 말띠분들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그때 대운이 크게 들어오셨을 때 이 말띠분들이 딱 두 부류로 나눠졌어요. 대운을 정말 제대로 받으셔서 그 해에 정말 크게 일어나신 분들이 있고, 대운을 잘 받으셔서 이 대운을 잘못 받아서 액운액살을 또 많이 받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항상 대운이 들어올 때 이 액운액살이 같이 들어오는데 그 대운을 못 받으시고 액운액살로만 이게 운을 받으셔서 그때 말띠분들이 굉장히 힘드셨던 분들이 많다, 저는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이 대운이 크게 들어왔으니까 말띠분들 이 대운을 잘 잡으셔서 좀 크게 좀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36세 경오생 분들 대운답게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 좋아 보이십니다. 저는 이런 또 좋은 운을 또 말씀을 드리면 저도 기분이 참 좋습니다. 자, 경오생 분들이 3, 4년 동안 정말 좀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자, 특히나 이 금전으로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내가 버는 것보다 나가는 것들이 훨씬 많아서 이 금전으로 상당히 힘이 많이 드셨는데, 자, 을사년부터는 그 반대로 이 금전의 이득을 좀 많이 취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 또 변동수 또 같이 들어오셔서 특히나 이 을사년에는 이 말띠분들이, 경오생 말띠분들이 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이득을 좀 취하실 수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경오생 말띠분들 금전적으로 크게 대운으로 들어왔으니까 잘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48세 무오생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무오생 분들도 대운이 들어오시는 거는 맞습니다. 자, 그런데 이 무오생 분들은 48세 되시는 이 무오생 분들은 대운과 함께 액살이 좀 많이 따라 들어오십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죠. 대운이 들어올 때는 항상 액살이 같이 들어온다. 자, 이런 경우에는 대운의 기운보다 액살의 기운이 더 크게 작용을 하시게 됩니다. 우리 48세 무오생 분들은. 자, 그래서 무오생 분들은 이 액살의 기운으로 금전적으로는 돈이 좀 이유 없이 새 나가는 경우가 좀 있을 수 있겠고요. 자, 가정으로는 또 상당히 시끄러운 소리가 좀 많이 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예를 들면 뭐 아무것도 아닌 일로 부부지간에 좀 많이 다툼이 생긴다든가, 뭐 부모 자식 간의 사이가 또한 이유 없이 좀 멀어진다든가, 그런 현상이 좀 벌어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럴 때는 좀 더 가정적으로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주는 것이 좀 액운액살을 좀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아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도 됩니다. 특히나 이 48세 무오생분들은 좀 이 대운맞이를 좀 꼭 좀 하셔서, 운맞이를 좀 하셔서 운을 좀 크게 좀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것도 이 액운액살을 좀 피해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다음으로 이 60세 병오생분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병오생 말띠분들도 몇 년 동안 참 많이 힘이 드셨어요. 자, 병오생 말띠분들 을사년에 좀 때를 제대로 좀 만나셨습니다. 이 병오생 말띠분들은 을사년에 이 귀인이 참 많이 들어오시겠어요. 귀인이. 그래서 이 귀인으로 인해서 기회를 잡을 일이 좀 많으십니다. 기회를 좀 많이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로 인해서 금전의 이득 또한 많이 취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가정적으로 봐도 가정의 불화가 좀 많으셨던 집안들 또한 모든 좀 근심 걱정이 좀 해소가 돼서 편안해질 것이고, 건강 또한 좋은 기운을 받으셔서 많이 회복이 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병오생 말띠분들은 을사년에는 대운맞이를 좀 꼭 좀 해서 큰 운이 들어올 때 더 크게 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으로 이 72세 되시는 을사년에 72세 되시는 갑오생 말띠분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오생 말띠분들은 이 대운의 기운이 금전적으로 좀 많이 작용을 하시겠습니다. 특히나 이 금전적으로 대운의 기운이 많이 작용을 하시겠다, 이런 얘기죠. 특히나 이 주식이나 코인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주식이나 코인, 거기에 가장 좋은 것은 또 주식이나 이 코인 쪽도 좋지만 가장 좋은 것은 부동산 투자 쪽을 좀 해보신다면 많은 금전의 이득을 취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을사년에는 이 경매나 이 공매 물건들이 상당히 정말 많이 쏟아져 나올 겁니다. 이런 기회를 좀 잘 이용하신다면 많은 또 금전적 이득을 좀 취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이 2025년 을사년 띠별 나이별 운세 말띠분들 말씀을 드렸고요. 이 말띠분들이 이 좀 기복이 좀 심해요. 한 해는 좀 잘 되시고 한 해는 정말 어렵게 어렵게 가시고, 그래서 이 기복들이 참 심하신데 올해 이 다가오는 2025년 을사년에는 좀 대운을 받으셔서 좀 잘 풀려가는 운이기 때문에 뭐 각자의 방법으로 대운을 잘 잡으셔서 좀 금전적으로 그리고 건강적으로 그리고 가정적으로 많이 좀 편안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든 만큼, 힘들었던 만큼 또 을사년에 큰 보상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건강 주의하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용궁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